안녕하세요. 작가 나결입니다. 오늘 팔리는 시나리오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제 소개를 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저는 소원, 이준익 감독님의 소원을 각색하면서 데뷔한 시나리오 작가고요. 더 많은 저에 대한 정보를 아시고 싶으시다면 아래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요, 대사 쳐내기라는 부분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어떻게 어떻게 대사를 쳐야 돼, 어떻게 어떻게 대사를 써야 돼 집중해서 이야기를 저와 풀어나가셨다면요, 오늘은 어떻게 어떻게 지워야 돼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해요. 음, 일단 대사 쳐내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죠? 저도 뭐 그냥 편안하게 쓰다 보면 대사가 일반적이고 재미없고 많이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고쳐서 줄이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제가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하고 강의를, 학생들을 강의하는 시간에는 이렇게 해보라고 해요. 학생들이 이만큼의 대사를 쳐왔다면 요 중에서 정말 필요한 부분, 세 부분의 단어와 한 두 문장만 남기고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보라고. 그리고 그것만 남기고 가능한 한 그 부분만 남기고 대화가 이루어지도록 고쳐보라고 하면 정말로 신기하게 처음에 여덟 줄 적었던 것도 정말 두 줄로 연결이 되거든요. 특정 장면과 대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잃지 않은 채로 얼마나 많은, 음, 얼마나 많은, 어, 대사를 쳐낼 수 있는가가 관건이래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부분은 이백십구 페이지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어떤 걸 두 번씩이나 얘기하고 있거나 혹은 캐릭터가 밀고 나가는 방향과 관계없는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적혀, 적은, 적은 것은 없는지 확인해 보래요. 목표를 향한 투쟁과는 실제로 아무 관련 없지만 캐릭터를 보여준답시고 하는 말이 남아있지 않은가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의외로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이 책 이백이십 페이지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침묵이 말하게끔 만들어라고요. 침묵이 말하게끔 만들어라. 단어들이 말하는 게 아니라 침묵이 말하게 만들어래요. 그래서 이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한 줄 한 줄 전부 다 가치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아마 조금 어렵죠. 그래서 대사를 이런 기준으로 해서 한번 쳐내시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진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대학교에서 강의할 때 학생들에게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여기까지 대사 중에 각 인물별로 한마디 혹은 두마디만 남긴다면 어떤 얘기를 남겨야 되고 이 대사와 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왜 들어갔는지 생각을 해서 그 부분만 남겨보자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정말로 줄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기한 건 그렇게 줄였을 때 이야기가 다이나믹하게 흘러가면서 재밌게 느껴져요. 속도감이 붙는다는 거죠. 물론 뭐 제 자신의 것을 할 때는 항상 힘든 일이긴 해요. 우리 모두가. 어쨌든 한번 그렇게 아, 적어놓은 거 아까워하지 말고 쳐내기를 해보자고요. 다음은 대사 테스트예요. 대사 테스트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름 부분을 가리고 테스트 해봤을 때 대사별, 그 대상별로, 그러니까 인물별로 다 다른 그런 말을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로 읽어보기를 해보라고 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해요. 글로 써놓으면 그럴 때 그럴듯해 보이는 대사일지라도 어, 입으로 말했을 때 보면 되게 이상할 수 있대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여기 프랭키라는 예를, 프랭키가 하는 대사를 예를 들었거든요. 제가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제군들, 사령부의 지시는 이렇다. 우리 목표는 두 가지다. 첫째, 신비로운 닥 웨인을 찾아라. 그런 다음 가능하다면 그를 통해 유에프오 목격 사건의 기사, 기사의 출처를 추적하라. 듣기에 괜찮으시죠? 근데 감, 조용히 잘 생각을 해보면 저도 말하다가 이제 말이 꼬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단 <laughs> 여기도 얘기해요. 마지막 문장은 혀가 꼬일 거라고. 어, 유에프오 목격 사건 기사의 출처를 추적하라. 이게 저도 이제 말이 꼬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발음이 좋지 않지만 여기서 꼬였어요. 이런 것처럼 문어체로 말했을 때는 그럴싸, 문어체로 봤을 때는 그럴싸한데 이거 말로 풀었을 때 되게 좀 입에 안 맞는 말들을, 문장들을 쓸 때가 있어요. 그거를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어, 신비로운 닥웨인을 찾아, 신비로운 이수진을 찾아, 신비로운 나결을 찾아, 이렇게 하지 않죠. 왜냐하면 신비로운 어쩌고 어쩌고 하는 것은 일상에서 쓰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을 일상에서 쓰는 사람은 극히 드물죠. 그래서 실제로 일반 사람들은 가급적으로 단순하게 말하려고 노력한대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면 뭐 더 나아진다는 거죠. 앞에 제가 읽었던 걸 다시 수정 버전으로 읽어볼게요. 제군들, 사령부의 지시는 이렇다. 우리가 할 일은 두 개, 두 개가 있다. 우선 이 닥 웨인이라는 친구를 찾아라. 그리고 나서 운이 좋으면 그 친구가 유에프오 기자, 기사들이 새어나오는 곳으로 우리를 안내할 것이다. 마지막 문장이 원래는 뭐였냐면 가능하다면 그를 통해 유에프오 목격 사건 기사의 출처를 추격하라 라는 거였는데 이 부분은 운이 좋으면 그 친구가 유에프오 기사들이 새어나오는 곳으로 우리를 안내할 것이다 라고 바꿔줌으로써 조금 더 일상적이고 일반적인 대사가 되었다는 거죠. 죄송합니다. 저희 다람쥐가 여기 다리가 아파가지고, 나이가 들어가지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하길래 제가 또 이렇게 한눈을 팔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넘어지나 싶어가지고. 자, 어쨌든 다시 공부로 돌아올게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혼자서라도 큰 소리로 읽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소리로 문장도 읽어보시면 지문도 고쳐야 될 게 많을 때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 그래서 실제로 말하기로 읽어보면 어, 실제로 말하는 것처럼 들리는지 아니면은 누가 쓴 글을 낭독하는 것처럼 들리는지 곧바로 알 수 있을 거래요. 여러분의 신, 그리고 조금 더 다듬으시거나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을 다 그 시나리오를 크게 읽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읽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대신에 쓴 여러분 당사자는 그 중에 한 명으로 끼이시면 안 돼요. 사람이 이게 집중 효과라는 게 있어서 역할을 정해주면 그 역할이 나올 때 굉장히 집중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 쓴 사람이 그 중에 한, 그 역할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가면 어떤 일이 생겨나냐면 나도 내 타이밍 기다리느라 전체가 어떻게 흔들, 흘러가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쓰셨다면 여러분은 가급적으로 낭독자에서 빠지시고 그 사람 수로 만, 어, 친구들을 이렇게 모으셔가지고 한번 그분들이 낭독할 수 있도록 하고 그걸 들어보는 역할을 해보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음, 대신에 만약에 누군가가 읽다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분위기, 다른 방향으로 막 읽는다면 사실 그 사람이 이해를 못했다기보다는 여러분이 그 대사를 다시 쓰는 게 맞대요. 사실 이 방법은 제가 저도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그리고 제가 대학원이나 어, 대학원이나 대학원 석사나 박사 때 이제 들었던 어떤 수업들에서도 흔히 하는 방법들이에요. 실제로 영화과 수업에서는 이 낭독을 시켜봐요. 나는 빼고 딴 사람들로, 이제 학생들이 많잖아요. 조합을 해서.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수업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낭독하기를 해봐요. 제가 하고 있는 오프라인 강의인 십이 주의 기적에서도 어느 한 문단, 아, 한, 한 문단이래. 한 씬 정도는 읽어가면서 낭독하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내가 어떤 글에 무엇을 문제가 되고 있는지가 눈에 보이거든요. 여러분 가족들을 모아놓고 한번 읽어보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또 입에 붙지 않는 대사, 어울리지 않는 대사들을 골라내야 돼요. 그리고 이 생각을 반드시 하래요. 여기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뭔가를 읽지 않고도 대사를 손쉽게 손질할 수 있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알게 될 것이라고요. 대사 반 페이지를 잘라내는 것을 목적으로 하래요.
그리고 이렇게 통독하기, 이렇게 읽기를 하기 전에 친구들에게 반드시 이 통독을 좀 한번 해오라고 하는 것도 방법이래요. 이게 스릴러인지 뭔지 장르도 모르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고 읽으면 이제 그게 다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이제 쓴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잘못 읽었다고 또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애초부터 친구들한테 이러이러한 부분 좀 숙지해서 와가지고 해줘 라고 하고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